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.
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. 매일 성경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입니다. 예수 더 좋은 새 언약의 완전한 보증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본문은 예수님의 대제사장 직분의 영원성과 우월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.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이 완주할 수 있도록 간구하시는 분이십니다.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에 합당하신 완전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더 좋은 새 언약의 보증이 되셨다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는 예수님은 옛 언약보다 더 좋은 새 언약의 보증이 되어주십니다. 율법을 통해 세워진 레위계통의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옛 언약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중재자 역할을 감당했습니다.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을 지키는데 그만 실패해 버렸습니다. 율법은 결코 인간을 온전하게 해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에게 더 좋은 언약, 즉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적인 죽음에 의해 새 언약을 주셨습니다. 그리고 예수님은 옛 언약이 보증해 줄 수 없는 언약의 복을 우리에게 보증해 주셨습니다. 예수님의 보증은 확실하여 그 약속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예수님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위해 간구하여 주십니다. 율법을 따라 세워진 제사장들은 죽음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. 완전하고 영원한 길이 될 수 없었습니다. 그들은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예수님은 영원히 살아계시는 제사장이십니다. 예수님을 이을 다른 제사장이 필요치 않습니다. 언제라도 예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. 그 누구도 우리를 그 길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여 주십니다. 하나님께 나아가려는 자를 방해하는 것이 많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완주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단번에 구원을 이루신 완전한 대제사장이십니다.
구약의 율법에 의해 세워진 제사장은 죄가 있기에 자신의 죄를 위해 속죄제를 드려야 했습니다. 제사장이 드린 짐승도 제물로서 불완전했습니다. 불완전한 제사이기에 늘 반복해야 했습니다. 하지만 예수님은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어 속죄나 정결 의식이 다시 필요치 않으셨습니다. 단번에 자신을 드리심으로 더는 제사가 필요 없는 완전한 제사이었습니다. 이는 완전하고 영원한 제사였기에 한 번으로 끝내셨습니다. 더는 다른 제사장이나 제사가 필요치 않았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말씀을 맺습니다. 은혜를 은혜로 알고 누리는 것이 가장 복된 길입니다. 은혜를 감사할 줄 모르고 누리지 못한다면 폐역의 길을 걸었던 옛 이스라엘 백성을 그 길을 답, 답습, 답습하게 될 것입니다. 우린 단지 그 은혜를 믿음으로 받고 감사하고 순종하면, 순종하며 살면 됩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에게 합당한 완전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그 은혜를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시고 신뢰하게 하시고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. 아멘.